자, 4번 보시면, 자, 함수 y는 fx 그래프가 아래 그림과 같을 때 다음 보기 중 옳은 것을 있는 대로 골라라. 자, 1일 때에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했네요. 자, 1일 때 바로 보면 아시죠? 여러분들 좌극한과 함수값은 지금 같으나 1로. 자, 우극한이 마이너스 1이라서 좌극한, 우극한 함수값까지 같아야지. 아, 쏘리, 미안해요. 좌극한, 우극한이 이미 다릅니다. 지금 연속이냐 물어본 게 아니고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냐, 존재하냐 물어봤는데 우극한, 좌극한이 이미 달라서 극한값 존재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기역 맞고. 자, 그 다음에 니은은 limit x가 마이너스 1로 갈 때 fx가 극한값이 1로 존재하냐 물어봤어요. 그러면 좌극한과 우극한이 같은지 확인해 봐야겠지. 그래서 limit x가 마이너스 1로 갈 때 좌극한 ffx. 자, 얘를 보시면 중요한 게 요거 잘 보셔야 돼요. 그래프 fx 그래프만 잘 보면 됩니다. 합성함수지만. 결국에는 fx라는 거는 이 그래프에서의 y좌표를 의미하는 거니까 x가 마이너스 1로 가는데 좌극한, 자, 이렇게 하면 극한값이 1로 가겠네요. 여러분들. 자, 그래서 fx가 1로 갑니다. 근데 조심해야 될 게 지금 fx가 1로 가는데 1보다 작으면서 y좌표가 점점 커지면서 1로 가잖아. 그래서 1보다 작은 쪽에서 1로 접근하니까 1-라고 해주셔야 돼요. fx가 1-다. 자, 그러면 좌극한 값 보면 치환을 해주면 fx를 선생님이 t로 치환하겠다라는 얘기는 t가 1-로 간다 이런 뜻입니다. 그래서 식을 다시 써주면 limit 이번엔 t에 대한 식으로 바꿔주면 1이 t가 1로 가는데 1보다 작은 쪽에서 1로 간다. 그래서 ft라고 쓸 수 있겠네요. 그렇다는 얘기는 얘는 뭐랑 같냐? X로 바꿔주면 t를 x가 1로 갈 때 좌극한 fx랑 같은 값입니다. 자, 그러면 1로 가는데 좌극한, 자, 이거네. 아, 그럼 얘는 극한값이 1이 되겠네요. 이렇게. 자, 마찬가지. 이번에는 이걸 볼 거예요. limit x가 마이너스 1로 갈 때 우극한 보겠습니다. 우극한 ffx. 자, 얘를 볼 거예요. 자, 이것도 마찬가지. X가 마이너스 1로 가는데 자, 이렇게 갑니다. 얘도 극한값은 1이네요, 여러분들. 자, 그럼 fx가 뭘로 가겠어? 1로 가. X가 마이너스 1로 갈 때, 마이너스 1보다 큰 쪽에서 1로 갈 때, 이 점의 이 그래프에서 y좌표는 1이 됩니다. 여러분들. 그런데 1보다 작은 쪽에서 또 1로 가네요. 이렇게 되겠네요. 이것도 1 마이너스. 그래서 fx를 또 t로 치환하면 t도 1로 갑니다. 1보다 작은 쪽에서. 자, 그래서 얘를 이 극한값을, 극한식을 t에 대한 식으로 바꿔주면 t가 1로 간다. 1보다 작은 쪽에서. 자, fx를 t로 치환했으니까 ft라고 할 수 있겠네요. 자, 이거를 변수를 t를 다시 x로 바꿔주시면 x가 1로 가는데 1보다 작은 쪽에서 fx랑 같게 되겠네요. 이것도 1이겠네요. 자, 좌극한과 우극한 모두 1로 같으니까 극한값이 1로 존재하는 거 맞습니다. 니은 맞네요.
자, 그 다음에 합성함수. 합성함수 얘는 마이너스 1에서 불연속이다. 자, 아까 니은 했잖아. 극한값은 존재. 그럼 함수값만 보면 되겠네. 함수값. F-1만 보면 되겠네요. 자, F-1이 그래프에서 보면 0이네요. 그래서 F0이랑 같네. F0은 함수값이 0이네요. 자, 좌극한, 우극한은 다 1인데 함수값은 0입니다. 그래서 극한값은 존재하나 연속은 아닌 애가 되겠네요. 그래서 불연속 맞습니다. 그래서 기역, 니은, 디귿. 자, 그래서 4번은 5번이 정답입니다.